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교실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자, 오늘 나팔꽃을 가져왔습니다. 자, 땅에서 저 높은 곳까지 꽃을 피우는 나팔꽃을 보면은 대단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송수권 시인은 이 나팔꽃이 힘들게 자라는 모습을 보고 나팔꽃이란 시를 썼습니다. 자, 나팔꽃을 보고 깨달은 시련을 극복한 삶의 가치입니다. 이 나팔꽃이 여기까지 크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도움되는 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공감 부탁합니다. 자, 가치 있는 삶이란 어떤 것일까요? 나팔꽃을 보고 깨달은 시련을 극복한 삶의 가치, 송수권 나팔꽃 해석. 자, 바지랑대의 끝에 도달한 나팔꽃 줄기가 더 이상 뻗어나가지 못할 줄 알았는데 예상과 달리 허공을 향해 뻗어나가 꽃까지 피운 나팔꽃을 관찰하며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삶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나팔꽃은 한계를 극복하고 성취를 이루는 존재고, 자, 바지랑대 끝은 막다른 한계 상황, 극한 상황이 됩니다. 자, 푸른 종소리는 한계를 극복하고 성취한 결실을 뜻합니다. 자, 국어 공부 잘하는 방법입니다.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중심 공부 필요합니다. 이미 정해진 문제 유형, 기출 수능 학평이면 충분합니다. 문제답 해설하는 수업 10시간 듣는 것보다 스스로 한 편 본문 정리하고 문제 풀어보는 것 도움됩니다. 100편 문제 푸는 것보다 10편 본문 정확하게 공부해야 합니다. 요약시 보고 문제만 푸는 공부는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지문, 문제, 답지, 외적 준거로 된 상황을 이해하고 가장 알맞은 답, 최적답을 찾는 것입니다. 교과서 수특 수완, 본문 중심 학습으로 독해력 키워야 합니다. 자, 제자로 도움됩니다.
이해의 배경입니다. 자, 이 시는 나팔꽃 줄기가 뻗어나가는 모습을 보고 깨달은 삶의 교훈을 노래한 작품입니다. 화자는 이제 더는 휘감고 뻗어나갈 데가 없어서 그만 자랄 것이라고 생각했던 나팔꽃 줄기가 굽히지 않는 의지로 허공을 향해 뻗어나가며 바지랑대를 찾고 기어이 예쁜 꽃까지 피우는 것을 본 뒤 우리의 삶도 한계 상황에서 슬픔과 절망을 이겨낼 때 진정 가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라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시구의 반복을 통해 시간의 경과를 드러내고 공감각적 이미지를 통해 추상적 내용을 구체적으로 형상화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작품 읽기는 넘어가겠습니다. 감상하기입니다. 바지랑대 끝. 더는 꼬일 것이 없어서 끝이다 하고, 바지랑대는 빨랫줄 받치는 긴 막대기입니다. 윗부분이 이제 Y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빨랫줄을 또 고아서 이렇게 받치는 대입니다. 막대기입니다. 자, 더는 꼬일 것이 없어서 끝이다, 끝 하고, 끝은 나팔꽃 줄기가 더 갈 수 없는 한계 상황입니다. 이거는 화자의 짐작입니다. 화자는 더 이상 못 갈 거라고 생각했죠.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 이거는 보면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니까 나팔꽃 줄기는 허공에 두 뼘은 더 자라서, 자, 요런 구절이 이제 다음날 아침에 반복됩니다. 반복이 되면 당연히 운율감이 생기겠죠. 이거는 끝이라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또 새로 자라고 있잖아요. 예상을 벗어난 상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허공에 두 뼘은 더 자랐다. 한계 상황을 이겨낸 나팔꽃. 그 화자가 끝이라고 짐작했던 것이 잘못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두 뼘은 더 자라서 꼬여있는 것이다. 이런 것도 행간걸침이죠. 움직이는 것은 아침 구름 두어 점, 이슬 몇 방울. 자, 이 행간걸침으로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고요. 움직이는 것은 아침 구름 두어 점, 이슬 몇 방울인데, 이거는 나팔꽃 줄기가 타고 올라갈 수 없는 것들이죠. 더 움직이는 바지랑대는 없을 것이다. 자, 더 움직이는 바지랑대, 거의 타고 올라갈 수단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도 다음날 아침에 나보면 반복되죠. 운율감이 형성되고요. 또 이거는 깜짝 놀라는 거죠. 아침에 나아가 보면 덩굴손까지 흘러나와. 자, 요 보면은 그 다음날 그런데도 부사를 통해서 예상을 빗나간 상황을 암시합니다. 덩굴손까지 나왔으니까 경이감이 느껴지죠. 허공을 감아쥐고 바지랑대를 찾고 있는 것이다. 자, 이거는 바지랑대를 의인화해서 나팔꽃이 의지를 지닌 주체임을 보여줍니다. 이젠 포기하고 되돌아올 때도 되었거니 하고 다음날 아침에 또 나가보면 가냘픈 줄기에 두세 개의 종까지 매어달고는 반복되면서 운율감을 형성되고 경이감을 나타냅니다. 이 두세 개의 종, 이건 꽃봉오리입니다. 이건 은유법이죠. 꽃봉오리까지 메어달고는, 자, 경이로움을 느끼죠. 아침 하늘에 은은한 종소리를 퍼내고 있는 것이다. 은은한 종소리. 이거는 나팔꽃의 모습을 종소리로 표현했죠. 자, 시각을 청각적으로 표현했으니까 공감각적 표현. 공감각적 표현은 감각의 전이가 일어납니다. 자, 예상과 달리 멈추지 않고 뻗어나가는 나팔꽃 줄기. 자, 나팔꽃의 생태입니다. 대단하죠. 더 이상 못 자랄 거라 생각했는데 자라고 또 줄기만 자란 게 아니라 그럼 손잡이까지 나오고 꽃까지 피웠다는 겁니다. 이제 더 꼬일 것이 없다고 생각되었을 때, 더 이상 의지할 곳이 없다고 생각될 때, 자, 희망이 없다고 느낄 때, 우리의 아픔도 더 한번 길게 꼬여서 나는 법일까. 자, 이거는 아픔, 시련을 극복하고 푸른 종소리, 아름다운 결실을 얻었잖아요. 자, 요거는 공감각적 청각의 시각화라고 앞에 이야기했는데 또 나오네요. 요거는 더 한번 길게 꼬여서는 아픈 삶에 대한 성찰입니다. 자, 요거는 나는 법일까? 자, 서리적 표현으로 깨달은 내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독자의 주의를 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아픔도 더 한번 길게 꼬였을 때 그게 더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다. 이런 거죠. 나팔꽃 줄기로부터 깨달은 시련을 이겨내는 삶의 가치, 삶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 운문으로 된 운문시입니다. 자유시 반대는 정형시, 서정시 반대는 서사시, 운문시 반대는 산문시입니다. 성격입니다. 관찰적이고 의지적이고 또 예찬적입니다. 주제는 끊임없이 뻗어나가는 나팔꽃을 보며 깨달은 삶의 가치입니다. 자, 나팔꽃을 보며 깨달은 시련을 극복한 삶의 가치입니다.
자, 특징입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전개. 점점 보면 이렇고 이렇고 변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점층적 전개가 됩니다. 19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의 반복을 통해 예상과 다른 시적 상황을 강조합니다. 반복이 되니까 당연히 운율감이 생기겠죠. 은유, 두세 개의 종, 이게 나팔꽃을 비유한 거다, 그죠? 활용하여 심상의 기능을 뒷받침합니다. 이미지를 나타내잖아요. 이 심상, 이 종이 뒤에 가면 종소리가 또 꽃이 종소리로 연결되잖아요. 나팔꽃을 의인하여 주체적 의지를 드러내고 있고요. 청각적 이미지, 공감각적 이미지를 시각을 청각적으로 표현했죠. 활용하여 대상의 의미를 형상화했습니다. 나팔꽃을 우리의 삶의 문제와 연결한 유추. 유추는 어떤 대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을 다른 상황에 적용하는 거죠. 나팔꽃의 상황을 우리 인간의 문제와 적용했습니다. 유추의 방법을 적용했습니다. 관찰과 깨달음의 구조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의문형 문장으로 마무리하여 여운을 주고 독자의 주의를 이끌어냅니다. 활동하기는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